도구리입니다. 빰. <laughs> 우하하하. 네, 오늘은 이 저 요 통밀콘 과자 통밀콘을 <laughs> 먹으려고 이 전재하 선수, 이지성 선수와 저 인간씨가 진짜 못생겼죠?
빨리 해! 전자 카메라맨.
네, 선수들이 입장하는데요. 여기에 탁 꽂으면 시작합니다. 꽂았잖아. 뻥이야. <laughs> 자, 자, 여러분, 그럼 여러분 뾰치를 코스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쪽으로 와서 저쪽으로 와서 더...
알겠으니까 빨리 진행해요.
준비 시작! 시작! 시작!
아, 뭐야, 형 내려와.
괜찮아? 시작!
뭐야?
셋, 넷, 다섯, 네, 전지하 선수! 전지하 선수 지금 벌써 다 하고 있는데요.
아니야.
저 사람들은 무엇을 할까요? <laughs> 아무래도 동물권은 전지하 선수일 것 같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전지하 선수 거. 한 바퀴! 두 바퀴!
네.
계단으로 올라가요! 네, 전지하 선수 이대로 승리를 차지하는 것일까?
야, 대충 하지 마. 빨리 해. 야, 거기서 돌아야 되지 여기서.
이지성 가건! 다섯 번, 다섯 번 다시! 전지하 선수의 승리입니다! 전지하 선수 일 등한 소감이 어떠신가요?
이런.
<laughs> 이지성 선수 꼴등, 아니 이 등한 소감이 어떠신가요?
아, 굉장히 아까워요.
이 삼 등, 이상한 삼 등. 연 찍을 필요 없습니다. 네, 전지하 선수! 오늘은 전지하 선수의 승리입니다!
저 카메라맨이에요.
짝짝짝짝짝.
박수. 우와!
전지하 선수의 승리입니다! 어, 야, 이거 두 번 해야 되냐? 아.
카메라맨이에요.
가건!
진짜 뭔데?
가건 진짜 못생겼죠? 바보 같아요. 뻥이에요. 여러분, 가건 있잖아요. 가건이, 야, 나 잘 지켜?
응. 다시 해, 다시.
가건이 청소년 놀이터 담벼락에서 절 두 번 밀었어요. 그래서 주, 죽을 뻔했습니다. 넘어졌어요.
다시 하자.
제가 저, 자기가 됐어요. 그건 말하면 안 되겠다. 여자 여러분들도 있으니까. 다시. 다시.
나도인형.
아야, 다.
나도인형. 나도인형.
어.
쟤랑 나랑 결정전 하고 싶어.
이거 마지막이야? 응.
한 개, 한 개만 남기자. 한 개만.
그래.
자, 여러분. 아직 많은데요. 자, 두 번째.
나 여기. 아니야, 시컬 순서 내려야.
자!
그럼 너보다 내가 더 커. 내가 더 커. 까치발 하지 마. 아니야, 까치발 안 했어.
여기가 선이에요.
형이 더 높은
전재하 일 등, 이지성 이 등, 가건 삼 등.
형 까치발 하면 형이 삼 등, 나 이 등이라고.
가건 여기입니다.
<laughs> 아, 맞잖아.
그럼 오늘은 가건 여기입니다.
비켜.
이지성 여기입니다.
괜찮습니다.
야, 아이, 자, 이번 코스는 이쪽으로 올라가서 코끼리코 열 바퀴를 돌고 저쪽으로 내려가서 다시 올라가서 다섯 번을 돌고 또 이쪽으로 내려가서 저쪽에서 열 번, 열다섯 번, 스무 번을 하고 시소 열 다, 아니, 시소 다섯 바퀴를 돈 다음에 이쪽으로 올라가서 코끼리코 열 바퀴를 돈, 돌고 이쪽으로 내려가서 저 여기 이 부분 이 부분 <laughs> 이 부분에서 코끼리코 스무 바퀴.
네, 오케이, 오케이. 빨리 합시다. 아! 내려와. 여러분, 한 말 있습니다.
네?
할 말 있어요.
스무 바퀴 너무했나요?
아닙니다.
열다섯 바퀴로 하겠습니다.
괜찮습니다. 서른 바퀴 합시다.
서른 바퀴.
네.
네, 서른, 네.
저는 안 뛰겠습니다. 전 걸어, 전 걸기, 걸으겠습니다.
마음 바퀴요.
네, 전자선수 걷기로 했는데요. 네, 그 다음에 여기서,
저요, 저요! 정답, 정답!
네, 여기서 코끼리코 서른, 십오, 이십 해가지고 저쪽에서 가서 내려가서 먼저 오는 사람이 승리입니다.
빨리 해. 나 알겠습니다.
네, 그럼 이제 시! 삐! 가건 선수 속임수에 진짜 잘 넘어가는군요.
탈락이죠.
그렇지 않습니까?
그렇습니다. 네. 빨리 합시다.
시작! 어? 전자 선수 말대로 진짜 걷는데요.
으아, 이거를.
전재 <laughs> 탈락! 야! 전재 탈락! 야!
아, 잠시만. 나 이거 세 개만 먹자.
전재 탈락! 전재 탈락! 빨리 해요! 이 나쁜 선수야. 이 나쁜 선수야! 하나만 남겨. 어디? 봐. 하나만 남겼군요. 야, 이거 여기서 그냥 가져가는 사람 아웃. 네, 안녕하십니까. 도구리 토이를 운영하고 있는 도구리입니다. 네, 오늘은 진짜 웃긴 걸 보여드릴게요. 쟤네들이 과자를, 과자를 다 먹었는데 쟤네들이 지금 먹으려고 아웃을 쳐요.
과자를 제가 먹었습니다.
쟤네들 먹으려고 아홉 송 쳐요. 지금 제가 다 먹었는데. 조용히 해요, 전자씨.
알겠습니다.
자, 웃긴 거. 자, 그쪽으로 올라가서 얘들 찍어.
못생긴 선수 한 명과 별로인 평범 한 명을 <laughs> 모셨습니다.
스무 번입니다.
맞아.
뭐?
아, 여기.
아닙니다. 스무 번입니다.
그럼 여기 계속 할게.
열 번입니다. 저기서 열 번 하세요. 다섯 번 더 하세요. 아닙니다. 가건 선수!
과자는 안에 많습니다.
올라가요.
와, 진짜 많네.
아니면 가건 선수는. 가건 선수 했습니다. 아까 이 다섯 바퀴 했잖아요. 자, 여기서 서른 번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
여긴 열다섯 바퀴입니다. 마흔 바퀴 아닙니까?
저 아홉 번이에요.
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얘 찍어, 열여섯, 열일곱, <laughs> 열여덟, 열아홉, <laughs> 스물, 스물하나, 스물둘, 스물셋,
다 했어요.
거짓말 치지 마십시오.
진짜 다 했어.
다 봤습니다.
스물다, 스물여, 스물일곱, 스물여덟, 스물아홉, 서른.
야, 니가 찍어. 나 이제 가야 돼.
전자 선수 잘 가세요. 아닙니다! 아닙니다! 여기 스무 번, 여기 열, 아 여기 다섯 번 내려가서 가져오기.
다섯 개 다 했다.
됐습니다. 이제 먹어도 됩니다.
아니야, 아직이야! 아직이야! 올라가야지. 올라가서 내려와야지.
아, 뭐야. 야, 이지성.
다 했어.
쟤 스물세 번까지밖에 안 했는데.
자, 올라가서 한, 아니, 두 번, 두 번 빨리 하는 사람, 빨리 내려와서. 하나, 둘.
하나, 둘, 셋. 아니야.
가건 선수!
아닙니다. 괜찮습니다. 이거 반칙 아닙니다. 이길, 승부에 이기려면은.
이야.
라는 뻥도 있죠.
안에 없습니다. 봐보신가요?
<laughs> 조금 이따 진짜 상품은
제가 다 먹었는데.
가건 선수가 또, 그걸 또 털을 먹었는데요?
네, 저 카메라맨이에요. 카메라맨.
제가 멋지죠? 뻥이에요.
네, 뭐, 안 못써요,
안녕하세요.
예뻐요.
안녕하세요.
평범임입니다.
네, 평범히 다 못생기네.
못생겼네.
자! 자, 일 등인 사람 손 들어보세요.
나야.
자, 전자 선수와 가건 선수 상품으로 과자를 드리겠습니다.
빨리 줘. 빨리 안 주면 나 지금 가야 돼.
알겠습니다. 갑시다.
먹고 있으니까 여기 있어. 지금 몇 시야?
일곱 시.
아니야.
일곱 시 안에 들어가기.
자, 이 두 선수. 자, 야, 가건 비켜. 사진 찍게. 제야, 치즈!
치즈.
가건!
나 간다.
됐습니다.
빠이빠이 지성.
자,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